오늘 밤 당신의 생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습니다. 신사 여러분, 혹시 왜 어떤 여성들은 관계 후 바로 욕실로 가지 않는지 궁금해한 적 있나요? 이 점을 무시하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무의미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성의 시각에서 솔직하게 이유를 나누겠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당신이 가지고 있던 오해들이 차례로 떠오를 겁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뭔가 부족한 게 있을까? 라고 매일 밤 스스로 묻던 그 마음을 이제 내려놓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로맨틱한 순간 후에 왜 그녀가 바로 일어나지 않는지, 왜 가서 씻어라고 말하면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말이죠. 사실 이 주제는 친구들끼리도 잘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민감해지죠. 하지만 중년 부부 사이에서 흔히 발생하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작은 오해 하나가 며칠, 심지어 몇 달간 마음에 남을 수 있습니다. 나이, 성격, 경제적 부담, 자녀 문제 등 여러 요인이 작은 행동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속마음입니다. 저도 상담할 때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곤 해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그때 그녀의 행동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점점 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마음은 특정 누구만의 것이 아닙니다. 많은 중년 신사들이 비슷한 생각을 합니다. 나이 탓일까요? 아니면 그녀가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걸까요? 게다가 경제적 부담까지 있으면 자신감은 더욱 떨어지게 됩니다. 결국 이런 감정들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은 그 답을 솔직하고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들이 관계 후 바로 씻으러 가지 않는 5가지 이유입니다. 이걸 이해하면 밤마다 쓸데없이 걱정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끝까지 들으면 신사분들이 흔히 놓치는 중요한 핵심도 알게 될 겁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이유는 그 여운을 즐기고 싶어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궁금할 수 있지만 여성은 남성보다 감정을 더 오래 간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관계가 끝나자마자 바로 씻으러 가면 따뜻했던 느낌이 사라지는 것 같거든요. 그들은 그 편안한 감정을 조금 더 오래 간직하고 싶어 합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여성 10명 중 7명이 관계 후 몇 분 더 함께 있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상담 사례에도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남편이 바로 욕실로 가면 그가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 슬프다고 하죠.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방금 끝났는데 일어나려 하자 그녀가 좀 더 있어줘라며 살짝 뒤에서 안아주면 남성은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사실 그녀는 감정의 여운을 붙잡고 싶은 겁니다. 남성은 실용적으로 생각하지만 여성은 따뜻한 감정을 더 오래 머무르고 싶어 하죠. 두 번째 이유는 몸이 너무 피곤해서입니다. 이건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집안일하고 아이 돌보고 나면 관계 후 몸이 무겁고 지친 상태라 바로 씻으러 가기보다는 그 자리에서 쉬고 싶어 합니다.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정말 너무 피곤해서 그렇습니다. 상담 중 한 부인은 부부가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매우 적고 주에 한 번 정도인데 끝나자마자 바로 씻으러 가야 하면 난 돌봄받는 사람일 뿐이구나라는 생각이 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위생 문제가 아니라 잠시라도 아무 생각 없이 쉬고 싶은 마음입니다. 남편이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아내는 남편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오해가 쌓이면 부부 사이가 점점 멀어집니다. 세 번째 이유 맞아요. 결국 이건 위생 문제가 아니라 마음속에서 잠시 편안하게 쉬고 싶어하는 바람입니다. 남편이 이 순간을 이해하지 못하면 아내는 남편이 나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느낄 수 있죠. 이런 작은 오해들이 쌓이면 관계가 틀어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섬세한 관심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남성은 깨끗이 정리하자라며 씻으러 가자고 하지만 여성에게는 이 말이 민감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내가 더럽다고 생각하는 건가? 실망한 건가? 라고 오해할 수 있죠. 특히 중년이 되면 대화가 줄어들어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런 오해 때문에 몇 달간 부부가 냉랭해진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서 씻어라는 말은 서두르지 말고 분위기를 살펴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건 여성이 존중받고 배려받는다고 느끼면 그 이후 관계가 더 깊어지고 자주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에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담겨야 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심리적인 안정감 때문입니다. 부부 생활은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니라 서로의 영혼을 맡기는 과정입니다. 이 순간을 통해 여성은 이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받아들였다는 안도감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바로 욕실로 가기보다는 그 여운 속에서 서로를 느끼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실제 조사에 따르면 10명 중 8명의 여성이 이 시간이 부부 사이의 친밀감을 높여준다고 답했습니다. 반대로 관계 후 바로 씻으라고 요구받으면 내가 이용당한 것 같다고 상처받는 여성도 있습니다. 이 점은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여성은 남성보다 감정에 훨씬 민감하고 작은 행동에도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이 섬세한 순간을 무시하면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 이유는 자신감 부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목, 가슴, 피부, 재정 상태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을 다른 사람이 보는 것이 부담스럽고 민감해집니다. 내 몸이 예전보다 매력 없진 않을까? 피부가 거칠어 보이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아 바로 일어나 씻으러 가기 망설여집니다. 그럴 때 남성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배려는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것입니다. 손을 살짝 잡거나 따뜻하게 안아주는 행동이 가서 씻어라는 말보다 훨씬 큰 위로가 됩니다. 그 순간은 두 사람 사이에 신뢰와 사랑을 더욱 키워줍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작은 행동들이 관계의 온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이유는 단순한 여성의 심리 문제가 아닙니다. 누구나 인생에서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고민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뭘 잘못했나 하며 걱정하거나 이유 모를 허탈감에 마음을 감추고 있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여성들이 바로 씻으러 가지 않는 이유는 5가지이고 이 모두는 더 가까워지고 싶고 사랑받고 싶으며 그 감정을 오래 간직하고 싶다는 바람에서 비롯됩니다. 물론 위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두 사람 사이의 감정적 연결입니다. 감정이 탄탄하면 다른 문제들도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를 들으며 문득 떠오르는 기억이 있다면 다음번에는 그녀를 따뜻하고 편안한 눈빛으로 바라봐 주세요. 왜 바로 씻으러 가지 않지? 라고 의심하기보다는 그녀는 이 순간을 좀 더 오래 간직하고 싶어 하구나 라고 생각을 바꿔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행복한 밤이 될 겁니다. 중년의 사랑, 오랜 결혼 생활에서는 작은 말 한마디나 사소한 행동이 마음을 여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이 점에서 실수를 합니다. 예전처럼 똑같이 하면 괜찮을 거라 생각하죠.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 닿기 위해 섬세한 배려와 이해가 필요할 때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예전 방식을 고수하면 효과적일 거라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중년의 사랑과 결혼 생활은 20대, 30대 때와 완전히 다릅니다. 감정의 깊이, 몸의 변화, 서로를 대하는 방식이 모두 변하기 때문에 같은 상황 속에서도 감정과 생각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이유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심리적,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감정과 생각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므로 같은 상황에서도 사람마다 느끼는 바가 다릅니다. 제가 말한 5가지 이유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심리적, 과학적 근거가 뒷받침됩니다. 여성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여도 속으로는 그 감정을 조금 더 오래 간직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심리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신체 접촉 후 남성보다 훨씬 많은 옥시토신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이 많을수록 상대와 더 가까워지고 싶어하며 깊은 감정적 연결을 갈망합니다. 그래서 남성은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여성에게는 진정한 친밀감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문제는 남성이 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쉽게 가서 씻어라고 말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여성은 아, 그가 지금 감정보다 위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하며 작은 실망을 쌓아갑니다. 이런 오해가 반복되면 감정 간격이 점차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점검하는 게 중요합니다. 솔직히 말해 당신이 이 문제에 대해 고민하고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관계에 대해 깊이 신경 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무관심한 사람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 같은 사람은 관계를 훨씬 더 잘 지켜나갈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이유를 이해하고 실천하면 앞으로 왜 이렇게 힘들지, 문제가 뭘까 하고 스스로 묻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실제 상담 사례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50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관계 후 바로 씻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아내는 그 순간 남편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이 작은 차이 때문에 그들은 자주 사소한 다툼이 생겼어요. 결국 아내가 용기 내서 말했죠. 난 그냥 네가 내 옆에 있어주길 원해. 나보고 바로 씻으러 가지 말라고.
남편이 태도를 바꾼 후 두 사람의 관계는 훨씬 가까워졌어요. 평범한 대화처럼 들릴지 몰라도 이 솔직한 소통이 그들의 마음을 다시 연결하는 열쇠가 되었죠. 신사 여러분, 앞으로 이런 상황에서 바로 왜 바로 씻으러 안 가? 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그녀가 이 순간을 좀 더 오래 간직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그거면 충분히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질 거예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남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자신이 불안한 마음을 숨기는 거예요. 오해를 더 키우게 됩니다. 내가 냄새 나는 건 아닐까? 위생 문제로 불편해하지는 않을까? 걱정돼서 급하게 씻으러 가라고 말할 수 있죠. 하지만 그 말이 상대방 마음의 상처가 되어 그가 나와 있고 싶지 않은가 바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어떤 남자는 내가 좋은 의도로 말했는데 아내가 상처받았어요 라고 인정하기도 했죠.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난 지금 정말 행복해서 너랑 좀 더 있고 싶어. 이렇게 말하면 오해가 풀리고 두 사람의 마음이 더 가까워집니다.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바로 씻으러 가라는 말은 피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 대화를 이끌어 가세요. 둘째, 말보다 따뜻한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하세요. 손을 잡거나 살짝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셋째, 불안하다면 참지 말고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세요. 난 너랑 조금 더 있고 싶어. 이 간단한 한마디가 관계를 바꿀 수 있어요. 이제 구체적인 행동 팁을 함께 볼까요? 간단하지만 효과가 큰 방법입니다. 첫째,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읽으세요. 씻으러 가자라고 말하기 전에 그녀의 표정과 행동을 살펴보세요. 그녀가 편안히 누워 휴식을 즐기고 있다면 그 순간엔 아무 말 하지 말고 곁에 있어 주세요. 그 평온함과 친밀감이 두 사람을 훨씬 더 가깝게 만듭니다. 둘째, 서두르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물론 위생도 중요하지만 감정적 연결이 더 중요합니다. 그녀가 그 순간을 더 머물고 싶어 한다면 잠시 쉬게 두세요. 이 작은 여유가 오해를 줄이고 오래가는 관계를 유지하게 합니다. 셋째, 짧고 다정한 말 한마디와 작은 친근한 몸짓. 길게 말할 필요 없어요. 살짝 손을 잡고 오늘 정말 좋아.
이렇게 한마디면 충분해요. 여성은 그 말에서 위로와 큰 사랑을 느낄 것입니다. 넷째, 자존심을 지키는 태도. 나이가 들수록 몸에 대한 자신감이 줄고 예전 같지 않다는 걱정을 많이 하죠. 그럴 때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그녀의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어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은 말보다 훨씬 큰 힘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기억하세요. 이제부터는 왜 바로 씻으러 안 가? 라는 생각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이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사랑과 결혼 생활을 완전히 바꿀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이 내가 뭘 잘못했지? 라며 걱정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걱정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이유와 4가지 실천법은 단순한 연애 기술이 아닙니다. 오랜 경험, 상담, 심리학, 과학적 증거에 기반한 현실적인 답변입니다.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현실적인 답변이죠. 이 영상을 보고 마음이 조금 아팠나요? 내가 너무 성급했던 건 아닐까? 아니면 오히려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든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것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신호입니다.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여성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바로 씻지 않는 것은 게으름 때문이 아닙니다. 그 행동은 더 사랑받고 싶고 남은 감정을 나누고 존중받고 싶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것을 이해할 때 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그녀의 기분을 조용히 관찰하며 서두르지 말고 곁에 있어 주세요. 씻으러 가라고 재촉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옆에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그녀는 깊은 사랑과 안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상담 사례에서 이런 작은 변화가 여자의 마음을 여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드디어 내 마음을 알겠어. 이 작은 신호가 두 사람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런 작은 신호를 무시하면 두 사람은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이 중장년 사랑과 결혼에서 가장 큰 전환점임을 꼭 기억하세요. 심리적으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반복되는 작은 오해들이 뇌의 상대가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신경회로를 굳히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이 관계가 경직되면 대화가 줄고 자연스러운 친밀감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당신이 먼저 변화를 선택하는 순간 새로운 관계가 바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이 바로 그 변화를 시작하는 순간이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해결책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관찰입니다.
오늘부터 상대방의 표정, 숨소리, 행동에 좀 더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아, 지금은 조용히 곁에 있어야겠다. 그런 신호를 읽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둘째, 공감입니다. 단순히 위생이나 현실적인 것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의 감정 상태를 느껴보세요. 그들이 그 순간의 여운과 따뜻함을 느끼고 싶어하는 신호를 이해한 후 간단히 말해보세요. 그 상태를 느껴보세요. 그들이 그 순간의 여운과 따뜻함을 원한다는 신호를 이해한 후 간단히 나도 좋아. 너랑 좀 더 있고 싶어 라고 말해보세요. 셋째, 여유입니다. 서둘러 모든 걸 끝내지 마세요. 중년의 사랑은 속도보다 깊이가 더 중요합니다. 잠시 조용히 누워 서로의 숨결을 느껴보세요. 그러면 모든 오해가 사라지고 친밀감이 훨씬 깊어질 것입니다. 오늘 단 한 번만이라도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결국 큰 차이를 만듭니다. 실제로 이 방법 덕분에 사랑의 달콤함을 다시 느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 라고 한 번쯤 궁금해한 적 있나요? 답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작은 관심과 이해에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며 더 행복한 관계를 꿈꾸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함께 실천해 봅시다. 조금씩 따뜻하고 달콤한 사랑을 만들어가요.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누르고 이 영상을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댓글도 매우 소중합니다. 오늘 바로 실천할 첫걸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 댓글이 이 공간을 더 따뜻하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사랑과 삶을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